가성비 노트북 추천과 할인 소식을 전하는 노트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몇십만 원대의 할인이 들어간 역대급 제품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관련 질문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0만원의 예산을 생각하신다면 가장 먼저 추천할 노트북 HP 빅터스 15입니다. 빅터스 15는 HP에서 가성비로 확실하게 브랜딩해서 밀고 있는 라인업인 만큼 제대로 돈값하는 제품이죠. 인텔 12세대 프로세서와 RTX 4050이 탑재되어 있는 만큼 높은 clock 속도로 고사양 작업을 거뜬히 처리합니다. 사무 작업은 당연하고 엘든링, 검은 신화 50 같은 스팀의 최신 게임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RTX 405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기에 DLSS 3.0 기능을 사용하신다면 고사양 게임에서도 높은 프레임과 끊김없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게이밍 노트북스럽게 충실하게 잘 나와주었습니다. 15.6인치 크기의 16:9 화면 비율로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깊은 몰입감을 주고 FHD 해상도의 144Hz의 고주사율을 지원하여 FPS 게임과 같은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밝기는 300니트로 실내는 물론 밝은 환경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처리 속도도 든든한 녀석이 취향 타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외모도 준수하고 PD 충전까지 지원해서 충전 편의성도 챙겨주니 어디 하나 아쉬운 구석이 없는 녀석입니다. 이런 완벽한 녀석을 100만원대에 살 수 있습니다. 가격, 성능, 화면 어디 단점 하나 없이 무난한 노트북을 원하신다면 그냥 HP 빅터스 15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그래픽카드가 최소 RTX 4060은 돼야 하지 않겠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성비 겜트북 레노버 LOQ입니다. 전문가용을 제외하면 사실상 최고 스펙인 그래픽카드 RTX 4060이 들어가 있고 TGP도 105W여서 막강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게이밍 노트북답게 엘든링, 검은 신화 50, 사이버펑크 2077 같은 고스펙 3D 게임들도 DLSS 3.0 없이 돌릴 수 있죠. 물론 DLSS 3.0을 킨다면 더 높은 프레임과 옵션으로 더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격도 100만원대로 RTX 4060이 들어간 노트북을 이 가격에 살 수 있음에 감사한 마음까지 드는 미친 가성비를 자랑하죠. 디테일도 훌륭합니다. dual fan의 heat pipe도 있어서 TGP 105W에도 여유있는 충분한 cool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PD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니 편의성도 챙겼습니다. 4050 들어간 겜트북에서 게임 한 장 정도 값 더 얹으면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레노버 2024 LOQ입니다.
게이밍 노트북들은 기본적으로 그래픽카드나 좋은 디스플레이 등 이것저것 들어가야 되는 게 많아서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대부분 2kg이 넘어가죠. 그런데 아수스 A14는 1.44kg이라는 미친 무게를 자랑합니다. 사무용 노트북이라 우겨도 믿을 무게죠. 그런데 이 녀석 이런 무게의 그래픽카드는 또 좋은 거를 넣어놓았습니다. RTX 4000번대의 엔트리급 라인업인 RTX 4050이 들어가 있죠. 당연히 단순 사무작업, 캐주얼 게임을 돌릴 수 있고 프로는 아니지만 고사양 게임, 영상 작업을 감당할 수 있는 스펙입니다. 4050이 들어간 1.44kg의 노트북이라니 이것만으로도 A14를 살 이유는 충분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가벼우면서도 내구도도 잘 챙겼습니다. 무려 미국 군용 등급 내구도 테스트를 통과했죠. 왜 이름에 터프 게이밍이 들어가는지 알 수 있는 터프한 내구도입니다. 가벼운 녀석이 튼튼하기까지 하고 PD 충전까지 지원하니 여기저기 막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다른 대부분의 게이밍 노트북들은 2kg이 넘어가다 보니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에는 힘든 편입니다. 그러나 A14는 1.44kg으로 가볍다 보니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최고죠. 게이밍 노트북 중 최강의 휴대성을 지닌 녀석을 130만원대에 살 수 있는 기회, ASUS 터프게이밍 A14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의 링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이 워낙 많이 들어가서 인기가 좋은 제품들이니 품절되거나 할인이 빠지기 전에 빠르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품절되었더라도 다음 영상에서 좋은 할인 소식 금방 다시 들고 오겠습니다. 이외에도 노트북 관련 질문이 있으시다면 제가 답변해드릴 테니 댓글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